전국을 돌며 억대 보이스피싱 사기를 벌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이들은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돈으로 만든 꽃다발을 이용해 현금을 챙겼습니다. 김진선 기자의 보도입니다.
승강기에 타는 두 남성, 손에는 돈뭉치가 들려 있습니다. 주머니와 가방에서도 나오는 돈다발, 모두 보이스피싱으로 가로챈 것들입니다. 이들은 천안과 여수, 광주 등의 콜센터 사무실을 차려 조직적으로 전화 사기를 벌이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아파트나 원룸 등 주택가에 콜센터를 차려놓고 일, 이 개월 내지 수주일 만에 옮겨다니면서 경찰의 수사를 피해온 것으로.
상담원들이 은행 직원을 사칭해 피해자들에게 전화를 걸어 대출을 해주겠다며 개인정보를 알아낸 뒤 제이, 삼 금융권에서 피해자 명의로 대출을 받아 챙겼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부터 아홉 달 동안 확인된 피해자만 서른두 명으로 피해액도 칠억 칠천만 원에 이릅니다.
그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세금에서 이천오백 원 갚아야 되니까 뭐 삼십 퍼센트 넘는다더만 그래서 음. 써보지도 않았어요.
이들은 현금 인출 시 씨씨티비 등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 꽃배달 업체에 선물을 할 것처럼 삼백에서 오백만 원 상당의 돈꽃다발을 주문해 피해액을 현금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선물용으로 돈 꽃다발을 제작해달라 해가지고 인출책이 그걸 수거하러 가가지고 그걸 편취하는 수법입니다.
경찰은 총책 서른세 살 강모 씨 등 열다섯 명을 붙잡아 네 명을 구속하고 전화 상담원 등 다섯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.